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아르고 볼 거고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아르고 최근에는 조금 지지부진한 모습이었어요. 요날 사십 퍼센트대 급등 봉 세우고 나서 이후로는 쭉 하락하면서 옆으로 횡보하면서 자리를 만드는 그런 좀 어, 쉬어가는 그런 움직임을 보였었는데, 오늘은 다시금 반등이 좀 세게 나오면서 새로운 좀 기대감을 받고 있는 그런 자리인 것 같아요. 현재 십 퍼센트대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이전에도 아르고는 영상으로 만들어 드리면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이 세력의 강력 매집이 포착이 됐다. 이 타이밍 놓치면 후회한다 라고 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강하게 말씀드리면서 요 라인 때 그어 드렸죠. 요 라인 우리 체크하면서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지만 혹시라도 고점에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 라인 밑에서 추매 통해서 물타기 하셔가지고 본전 탈출 노리셔야 되고, 그리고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도 요 가격대 밑에서 공략하셔가지고 수익 챙겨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 가격이 어디냐? 정확하게 여기 그어드린 요 라인입니다. 요 라인 그려드리면서 이 밑으로 떨어지는 거 기다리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쭉 하락을 하다가 이 밑으로 떨어지고 이 안에서 며칠 좀 횡보하다가 위로 반등 나오는 거 확인이 되시죠? 다시 한번 크게 시세를 나오면서 요때 제 대응 전략 받아가신 분들은요, 아무리 저 최고점에 물렸다라고 하더라도 본전 탈출 충분히 가능하실 거고요. 수익까지 가져가셨을 거예요. 추가적으로 신규 타점 잡으신 분들은 수익 빵빵하게 가져가셨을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일단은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그렇다면은 이거 나 이전에 대응 전략 못 잡아갔는데, 못 받아갔는데, 나 혹시 물렸는데 이거 지금이라도 사면 안 돼요? 지금도 사도 돼요? 라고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지금 급등할 때 따라잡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제가 항상 지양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그거예요. 추격 매수는 절대 절대 하지 말라. 우리가 안전벨트, 이 어려운 그리고 이 위험한 코인 시장에 우리가 진입을 할 때 그래도 안전벨트는 하나 좀 하고 그리고 롤러코스터를 타던 바이킹을 타던 그렇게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 안전벨트가 뭐다? 상승이 나오고 나서 혹은 뭐 급락이 나와도 마찬가지예요. 어, 급격하게 시세 변화가 나오고 나서 이후에 예쁘게 자리를 만들어 나가고 있을 때, 그럴 때 우리가 공략을 하자. 그럴 때 들어가는 게 훨씬 더 확률이 높다라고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아르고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보시다시피 저점 대비해서 굉장히 추세선 잘 타고 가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추세 잘 타고 상승이 나오고 있고 최근에도 어, 추세선 확인시켜주면서 지지라인 확인되는 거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고점을 낮추면서 전형적인 삼각수렴 형태 그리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고점 높이면서 점점 변동성을 축소하고요. 이렇게 축소하면서 에너지를 응축을 하는 거죠. 에너지를 모으고 이제 발산이 나온 거라고 보시면 돼요.
또 분명히 추가적인 시세 나올 겁니다. 아르고 분명히 추가적인 시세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바로 따라잡는 거는 추천하지 않는다. 왜? 안전벨트 제가 매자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러분들 일직선으로 이렇게 쭉 상승이 나오는 거 보셨어요? 이런 거는 세상에 없습니다. 일직선으로 상승이 나오는 거는 없고요. 이 앞선 파동만 봐도 그렇잖아요. 상승이 나오다가 조정받고 나오다 조정받고 나오다가 조정받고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나오는 건데, 결국에는 이 파동이라는 거는요, 이렇게 단기적인 고점이 있는 거고 단기적인 조정 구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단기 고점에 수익 실현을 하고요, 단기 조정 구간에 재공략을 하게 되면은 같은 파동 안에서도 더 큰 수익을 챙길 수가 있게 되겠죠. 어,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그냥 무턱대고 공략을 하면 되느냐? 당연히 그렇지가 않죠. 특히나 이 코인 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초보자분들, 그리고 바쁘신 분들, 현업이 너무 바쁘다 하시는 그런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이 제대로 보지 않고 그냥 무턱대고 공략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지금 시장 자체가 이 세력들이 미친 듯이 흔들어대는 그런 시장이에요. 제가 맨날 이천이십사 년도 기대감 너무너무 많다, 이천이십사 년도 내년에 코인 시장 바뀔 거다, 색깔이 바뀔 거다라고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도에 호재가 너무 많잖아요. 이티에프 승인, 반감기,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금리 인하, 이런 이슈들이 맞물리고 있는 엄청난 호재가 있는 그런 시장이란 말이에요. 그게 한 달밖에 남지 않았어요. 어, 내년에는 이렇게 대규모 자금들이 미친 듯이 들어올 수 있을 만한 환경이 만들어지는데 이런 시장 당연히 세력들이 활용을 하겠죠. 미리미리 부지런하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과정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매집하고 이러느라 급등락이 굉장히 심하고요. 변동성이 상당히 큽니다. 엄청 흔들어요. 그래서 이런 초보자분들, 바쁘신 분들 무턱대고 공략하다가 이 세력들의 흔들기에 당해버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최소한 우리 제 영상을 지켜보시는 시청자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은 이 세력의 흔들기에 당하지 않고 다 같이 함께 수익을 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좀 준비를 했어요. 정확한 타점, 정확한 물타기 타점, 신규 타점 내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아르고 매수매도 대응 전략집 최신 버전으로 준비를 했어요. 이 매수매도 대응 전략집대로만 제가 잡아드리는 대로만 따라 하시면은요, 만약에 물리신 분들은 탈출 플러스 수익까지 충분히 가능하게 제가 만들어 드릴 거고요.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수익 빵빵하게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다 정확하게 가격대 적어 드렸습니다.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이 소요되는 시간까지 전부 다 적혀 있어요. 이 모든 게 들어있는 이 아르고 매수매도 대응 전략은요, 구독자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릴 건데요. 받아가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구독 인증만 좀 해주시면 되는데요. 구독 인증은 그렇게 뭐 복잡하지 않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번호, 제 개인 번호 팔공이사 구오칠일 번호로요. 아르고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은요, 아, 우리 구독자님들이시구나, 제가 찰떡같이 알아듣고 이 매수매도 대응 전략 피디에프 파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안에 들어있는 제가 잡아드리는 대로만 따라 하셔가지고요. 본전 탈출 플러스 수익까지 가져가시기를 좀 바랄게요. 세력들의 펌핑 우리가 제대로 한번 노려보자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다가 하나 더 넣어놨어요. 뭘 넣어놨냐? 대시세 매집코인 넣어놨는데 요거는 이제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하는 코인이고요. 아직 세력들의 손이 타지 않은 바닥에서 꿈틀거리고 있는 따끈따끈한 코인이니까 요것도 하나 매매해보시기를 바랄게요. 당연히 타점까지 다 들어있으니까요. 상단에 있는 팔공이사 구오칠일 번호로 아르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은요. 이 모든 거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재능 기부도 좀 하고 있는데요. 물린 코인 상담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코인명 플러스 매수가 적어서 저한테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그 코인 손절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본전 탈출해야 되는지 물 타야 되는지 이런 것들 개별적으로 좀 봐드리도록 할게요. 코인명 매수가 쓰셔가지고요. 상단에 같은 번호예요. 팔공이사 구오칠일 번으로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조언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이것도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고요. 뭐 금전 요구 이런 거 절대 없습니다. 저는 다 무료지만 항상 이거 하나만 말씀을 드려요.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하나만 좀 바래보겠습니다. 저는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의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는 그에 대한 보답으로 여러분들께 예쁜 수익도 챙겨드리고 고민 해결까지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어려운 시장 따뜻한 수익으로 잘 이겨나가시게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르고 지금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발산이 나오기 시작한 그 시점입니다. 네, 이 구간에서 지금 여러분들 고점에 만약에 물렸다면은요, 정확한 타점에 물타기 하셔가지고 본전 탈출 플러스 수익까지 챙겨 가셔야 되고요. 추가적으로 신규 매집하시는 분들도 지금 타점 잘 잡으셔서 수익 극대화해야 되는 그런 시기예요. 그리고 제가 드리는 대시세 매집 코인까지 꼭 챙겨 가셔가지고요. 수익 빵빵하게 가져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정확한 타점은 상단에 있는 번호 팔공이사 구오칠일 번으로 아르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시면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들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니까 급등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당연히 우리는 이 알트코인들에 주목을 해야겠죠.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를 해야 우리가 큰 돈을 벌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트코인이 삼 퍼센트 올라갈 때요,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 시점에서는 알트코인을 주목을 해 주셔야 되는 거고요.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면서 자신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여러분들께 소중한 사람들의 경제적 자유까지 챙겨줄 수 있다는 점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코인도 매수 매도 손가락만 있으면 다 할 수 있지만 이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꾸준히 쌓아나가고요. 계좌를 불리는 거는 이 소수의 사람들만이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소수의 사람들이 수익을 쌓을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건 뭐였느냐? 바로 타이밍입니다. 같은 종목을 사도 어떤 사람은 수익을 내고 어떤 사람은 손실을 봐요. 결국 절대적으로 중요한 거는 바로 이 타이밍이라는 건데 보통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이 타이밍을 맞추는 거기도 하죠. 이 매수 매도 타이밍만 잘 잡으면은 우리는 누구보다 빠르고 쉽게 계좌를 바꿀 수 있는데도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실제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냈던 그런 수익을 좀 함께 살펴보면은요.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팔 퍼센트대부터 보통 이십 퍼센트대 두 자릿수 꾸준하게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대 수익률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고요. 저는 절대로 무리하게 매매를 진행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 저는 여러분들의 돈이 너무너무 소중합니다. 최근 급등하는 코인들 속출하고 있는데 제가 드리는 추천 코인 받아보시는 분들이라면 다 아실 거예요. 저는 절대로 이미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급등하고 이 고가놀이하는 종목에는 크게 관심이 없어요. 이런 종목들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뭐 이도저도 못하는 그런 낭패를 보기 쉬운 그런 유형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제 가이드에 따라와 주신 분들 어떤 수익률을 내고 계시느냐? 보시다시피 뭐 육백 퍼센트대, 사백 퍼센트대 경이로운 세 자릿수 수익률 달성한 거 정확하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 달성할 수 있었고요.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이 나오지 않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그런 코인을 타이밍 좋게 매수를 해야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할 수 있고요. 더 빠르고 큰 수익을 안전하게 챙겨가는 게 너무너무 쉬워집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매를 진행하고 계신 분들도요. 이렇게 인생을 바꿀, 계좌를 바꿀 수익 코인으로 챙겨가고 계시고요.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안내를 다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그냥 요 가격에 걸어만 두시면은, 주문만 걸어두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문자도 보시다시피 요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이라는 번호로 코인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실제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딱 짚어드립니다. 어, 실제로 보내드린 문자 내역이고요. 코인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룸 네트워크 매수가 매도 가격 정확히 짚어드렸습니다. 실제로 구월 이십오일 기준으로요. 열한 시 분 매수가 기준으로 백육십오 퍼센트 깔끔하게 세 자릿수 수익률 가져가셨고요. 매수가 기준으로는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동안에 몇 퍼센트? 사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 보여준 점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제시해드린 종목 똥꼬로 찍어도 어디서 팔아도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는 거고요. 어, 이제는 남 일이 아닙니다. 주변에서 뭐 천 퍼센트 수익 났다더라, 뭐 세 배 수익 났다더라 더 이상 부러워하지 않게 되실 거예요. 그 소문의 당사자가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 수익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수익이 마음처럼 나지 않았다면 그건 여러분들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그저 이 타이밍, 타이밍이 잘 맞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번호 백 퍼센트 무료 단타코인을 받는 방법 굉장히 간단하죠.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이라는 전화번호로요. 코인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 전화번호로 코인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해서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고 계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 번호로요. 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코인 너무 많이 물렸어요. 계좌 상황이 좀 좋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 다 괜찮습니다. 앞으로 매일매일 코인 시장 이십사 시간 동안 열릴 거고요. 앞으로 복구해 나가는 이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 타이밍만 잘 따라와 주신다면은 충분히 복구 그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게 이 코인의 장점이기도 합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하지 마시고요. 코인의 장점 백 퍼센트 활용하셔서 무너진 계좌 그 이상의 수익을 저랑 같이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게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요. 소액으로 좀 진행을 하시다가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이거 진짜 수익이 많이 나네, 잘 나네, 수익이 진짜 쌓이네 싶으시면은 그때부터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신다면은 인생을 바꿀 수익이 정말 가능하다라는 거를 제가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이라는 번호로요. 코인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곧바로 무료 추천주 공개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거는 딱 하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딱 요거 하나만 바라볼게요.